자, <laughs> 경기 시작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우선 11시 노란색 테란입니다. 노란색 테란이 김태형 선수고요. 김태형 선수 뭐 첫 게임 약간 긴장한 듯한 그런 느낌이죠.
예, 뭐 방심한 거죠. 예, 어떻게 보면.
네, 맞습니다.
네, 좀 대처가 유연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막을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있는 선수인데 조금 안일하게 생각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네.
무조건 저그라고 mutalisk 쓰라는 법 없고 무조건 저그라고 이제 hatchery 다른 곳에다가 많이 피면서 포커스 이상에서 하이브 가고 그다음에 뭐 defiler 빨리 띄우고 이런 거 하라는 법은 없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런 것에 의표를 찌른 게 바로 lair tech에서의 공격인데 거기에 지금 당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머릿속이 좀 혼잡해졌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생각하고 이제 좀 두려워해야 될 게 한 가지가 더 생긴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우선 한시 진영의 저그 조일장 선수입니다.
네.
조일장 선수. 자, 지금 손목을 풀면서 이번 게임만 이기면 8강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그 팬들하고 또 정모도 또 즐겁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기면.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우선 뭐 조일장 선수와 김태형 선수의 경기 투혼이기 때문에 두 선수가 뭐 많이 하는 맵이기도 하고요. 예, 맞습니다.
국민 맵이죠. 투호는 이제.
예, 자신 있어 하는 변종성님께서 만든 맵이죠, 투혼이.
네. 그렇습니다.
예, 신풍운도 그 소닉스타리그에서만 쓰이는, 예, 변종성님이 또 제작을 해주신 맵이거든요.
네.
아까 첫 게임.
지금은 청주에서 개인 사업하고 있죠.
예,
네네.
예, 낮에는 커피, 그리고 밤에는 술 <laughs> 이런 걸 파는 <laughs> 쉼표라는 가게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잘 돼요. 예, 대학교 앞에 있어서 예,
아, 아.
부럽네요.
뭐
우리 김태형 해설도 이제 그런 쪽으로 사업체를 하나 여시는 건 어떻습니까?
<laughs>
해설해야죠.
네.
네, 소닉 스타리그 해설하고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본분을 일단 뭐 그런 쪽에 역량이 없기 때문에.
저도 사실 그렇습니다.
<laughs> 야, 이거는
아, 투배럭이에요.
필살기 하나 꺼내는데요.
지금 앞선 예.
드론 정찰! 드론 정찰!
아.
아, 근데
아!
예.
그래도 저 지역에 진 건 혹시나는 노출이 안 되는 것까지도 염두에 둔 위치긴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조일장 선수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자.
아, 못 봤어요. 아직 못 봤어요.
예.
예.
조금 더 이제 왔다 갔다 돌아다녀 봐야 되는데요.
자,
자, SCV 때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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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나요?
이거 봤어요.
슬쩍.
SCV가 보였을 것 같은데 이거 시야가
네. 예.
자, 이거를 우선 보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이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마 가보겠죠?
근데 보였으면 한 번 더 가볼 것 같은데요.
네.
건물을 확인을 위해.
그러면 무조건 가서 때렸어야죠. 너 걸렸다라고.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하네요.
그렇습니다.
예.
아니면 보고도 일부러 못 본 척하는 연기를 하는 건가요, 조일장?
그럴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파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SCV가
조일장 선수가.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빌드가. 예. 만약에 one barrack 상태로 저걸 확인 못했으면 one barrack 더블 당연히 그냥 그 패턴대로 생각하고 3 hatchery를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일단 2 hatchery 상태에서 테크를 생각했다는 것 자체는
그렇죠, 예.
네.
네.
본 것으로 일단 간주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예.
예.
아.
two barrack이고 근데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마린 한 6개 정도 모아서 SCV 반 끌고 나오는 치즈러시가 있거든요.
네네네.
네.
자, 이러면서 지금 저글링들을 좀 뽑아주고 있고 조일장 선수 two hatchery에 깠습니다 지금.
네.
네, two hatchery 가스, 그 다음에 발업만 해놓고 가스에 있는 드론은 빼고 그 다음에 앞마당에 sunken 하나.
자, 예.
네.
예.
결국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습니다. 김태형 선수는 작전 선회를 해서, 예, 이게 지금, 예, 앞마당을 그냥 가져가야지.
자, 앞마당 lair.
사실 이게 뭐 가스까지 올리는 형태가 아니면 생marine인데 이거를 발업 저글링 상대하기 힘들죠.
아, 네.
이미 대처를 하고 있는데.
그렇죠.
네.
만약 못 봤다면은 뭐 아카데미를 지어가지고 또 초반에 타임을 노려보려 했었던 것 같은데 확인이 되니까.
예, 공격 올 거면은 지금 와야 되고요.
예.
앞마당에 lair고 빠른 지금 lair 이후에 또 빠른 lurker 이런 것들 지금 사용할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은 가는 것보다 저그가 가난하잖아요.
아, 네네.
저그가 가난하고 공격적일 때는 안 가면 됩니다.
그렇죠. 테란은.
지키면 됩니다.
예.
네.
아, 그런 부분을 잘 이용한 것 같아요, 김태형 선수.
네.
예, 참 조일장 선수 영리하네요. 예, 봐놓고 못 본 척.
네, 조일장 선수도 영리했고 김태형 선수도 영리하고요.
<laughs> 예. 네, 자, 여기서는 이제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죠. 저그의 입장에서는 테크를 빨리 올린 만큼 가난하지만 상대 테란이 테크가 늦잖아요.
네.
그 측면을 이용한 발업 저글링을 이용한 뭔가 그 앞마당 피해 뭐 이런 것도 예상해 볼 수가 있고, 아니면 과감하게 계속 드론 뽑는, 예, 이런 형태로 후반을 도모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예.
예, 일단은 그 two hatchery 상태에서 테크를 탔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이제 올 수 있는 공격은 두 가지 패턴, 역시 빠른 뮤탈 아니면 3cm drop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은 빠른 뮤탈을 지금 선택을 했고요.
네. 그렇죠, 조일장 선수.
예, 저글링 발업도 안 했고 그냥 mutalisk two hatchery 빠른 뮤탈입니다.
근데 이렇게, 예. 네, 맞습니다.
그냥 예, 되게 가난한 뮤탈이에요.
아, 김태형 선수 생마린으로 그냥 나가서 압박을 가해주고 있는데 갑니다. <laughs> 생마린으로.
예, 발업이 안 됐으니까
자, sunken만 짓게 하려는 액션이겠죠?
그렇죠.
자,
저글링들.
자, 예, 이제 됐고요.
발업이 됐고요 이제.
아, 우리 액션 취하려다가, 아, 이거는 좀 미스네요.
근데
예.
이거는
주도권을 참 잘 가져가네요, 조일장 선수가. 왜냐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two hatchery 저그는 가난해요.
네네.
하지만 이걸 생각해야 돼요. 앞마당을 가장한 상태의 테란에게는 정말 치명적으로 작용합니다.
네네.
특히나 mutalisk 컨트롤 생각했을 때 굉장히 흔들릴 여지가 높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이렇게 바깥쪽으로 괜히 의미 없는 움직임 하다가 저글링 난입하면 더 흔들리게 되죠. 어찌됐든 간에 병력 더 안 뽑고 테크 좀 양보하더라도 터렛 건설하는 것이 일단은 급선무였거든요.
자, 이거는 지금 저글링들.
예, 터렛 건설할 타이밍을 지금 뺏기고 있어요. 뮤탈은 바로 지금은 찍혔고 찍혔을 거가 아직 건설이 안 됐네요.
예, 이제 했고요.
예, 이제 찍혀서 한 6뮤탈 정도 날아오면서 여기서는 가스만 계속 먹고 mutalisk로 계속 상대방을 흔들 수 있을 만한 상황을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운영이 되죠. 기본적으로 지금 뮤탈이. 왜냐하면 어쨌든 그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뮤탈이 공일업이 되는 어떤 그 마린의 위압감, 그 정도 상황이 아닐 때까지 계속 흔들어 줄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네.
특히나 지금은 사업과 stim up이 어쨌든 늦어질 수밖에 없고 공업은 더욱더 늦어질 텐데, 예, 뮤탈이 힘받을 수 있는, 가난하지만 힘낼 수 있는 타이밍을 잡았어요.
그렇죠, 예, 예. 자, 우선 마린들과 메딕들까지 한번 나가긴 나가는데요, 지금 김태형.
예, 그렇습니다. 뭐 계속 나올 듯한 이런 액션을 보여주고 있는데 상대는 two hatchery인데 왜 나오는 액션을 합니까?
예, 그렇죠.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려고 아예 마음먹은 상대인데 가난한 상대면은 mutalisk를, 그러니까 어쨌든 공격적인 상대를 상대로 앞마당까지 먹어가면서 싸워서 이기겠다는 거는 어불성설이에요.
예.
어느 게임에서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 그렇죠. 김태형 선수 잠깐 미스 판단이 있었고, 터렛
네.
한때는 예.
리페어인데요. 이거 리페어는 좋아요.
자, 근데
조일장 선수 미스.
오,
오, 이거는 지금 조일장 선수가
아,
이거 컸어요.
예.
예.
이게 사실 지금 뮤탈이 굉장히 재미를 많이 보아야 될 시점이거든요.
마린 어디 갔나요?
예.
마린 해병, 마린.
아, 이 마린들이 계속 어디로 가야 될지.
예. 지금 퇴로 잡으려고 지금 뒤에 기다리고 있는데 본진부터 밀어내야 퇴로가 잡힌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 저글링까지 난입되고요. 터렛까지 같이 깰 수 있죠, 이러면은.
네. 야, 이거는 진짜 올인밖에 답이 없는데요.
아, 조일장 선수의 이 뮤탈과 저글링 흔들기.
예. 본진은 지금 SCV가 저 터렛 하나 안 깨진 건 그나마도 참 다행입니다.
예.
김태형
그거
네네.
선수.
아니었으면 정말 심각해질 뻔했어요.
네.
하지만 여전히 한때는 말이죠.
네.
정말 오래전에는 테란의 빠른 앞마당 확장 체제에 대한 카운터가 two hatchery 뮤탈이 아니겠느냐.
와.
그 정도로 이제 mutalisk의 컨트롤의 역량이 발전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저그가 이제 그 이후에는 사실 후반을 도모하는 형태로 가긴 했는데, 그래서 two hatchery lair는 정말 무섭습니다.
네.
네.
예.
아, 조일장.
무섭기도 하고 쓰는 쪽도 그리고 이제 당하는 쪽도 무섭죠. 왜냐면은 two hatchery 가난한 거기 때문에 앞마당 싹 날리고 앞마당에 있는 SCV 싹 잡고 이랬는데 본진에서 슬금슬금 vessel이 나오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다가 한 그 30분 신내다가 5분 만에 지는 이런 상황도 있었어요.
그렇죠. 재미는 저그가 보고요.
그러니까 되게 좀 이게 외줄타기예요. 외줄타기 해서 줄에서 이제 외줄타기를 타면 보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스릴 넘치고 좋잖아요.
네.
근데 그게 떨어지면은 진짜 진짜 웃긴 것처럼 아직도 조금 더 봐야 됩니다.
그렇죠. 네. 자, <laughs> 예, 김태형 선수가 어찌됐든 잘 버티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면서 중요한 거는요, 테크는 올려야 된다는 겁니다.
네. 그렇죠. 테크가 지금 너무 안 올라가요.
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vessel이 나와야 그게 가능성 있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해주면서 어쨌든 마린 메딕을 계속 쌓잖아요.
네.
그러면 저그는 계속 언급해드린 말씀드린 것처럼 재미만 보고 경기는 지는
네.
그렇죠.
이런 양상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자, mutalisk 계속 도는데요.
네.
김태형.
자, 계속 나가는 액션 취하면서 mutalisk의 마음을 좀 급하게 만들고 이게 지금 two hatchery 가난한 뮤탈이기 때문에 사실 본진 안쪽 어디 한 군데는 아까 첫 뮤탈 떴을 때 어디 한 군데는 완벽하게 마비를 시켰어야 됩니다.
자, 자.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 마비를 지금 못 시켰기 때문에 계속해서 mutalisk를 흔들 구석을 지금 찾고 있고 터렛 아끼지 말고 터렛 있는 대로 건설해서 mutalisk가 터렛 무서워서 못 들어오게 만들고 그러니까 자원이 하나 더 있다는 것을 바탕으로 테크를 올리면 됩니다.
네.
테크 다름 아니라 vessel이나 발키리나 <laughs> 네,
자,
네, 그렇죠.
뭐든 지금 나와야 되는데 지금 미네랄 때문에.
이거를 지금 올리뮤탈로 갈 가능성이 일단 높긴 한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lurker를 이 타이밍에 조합을 해서, 제가 봤을 때 이거는 하이브로서는 승부가 지금 하이브까지 끌고 가는 형태가 돼버리면 테란이 이길 가능성이 높아져요.
네, 네.
결국 팩토리라든가 vessel이라든가 이런 게 늦어졌을 때
아, 이거 그렇죠.
자, 예, 아까
승부를 봐야 되거든요.
예.
이제 김태형 선수가 하려던 게 이거였죠.
예, 그렇죠.
본진에서 밀어내는 병력이 있으면은 바깥쪽에서 저렇게 잘라먹는 병력이 또 힘을 쓸 수 있게 되는 거라는 겁니다.
자,
예.
아, lurker 준비하죠.
factory vessel 나오기 전에 경기를 끝내야 되는 조일장이에요.
네.
그런 의미에서 지금 뮤탈을 다 잃고 lurker로 넘어가는 건 무의미합니다.
예, 그렇죠. 무의미하죠.
요 뮤탈을 유지한 채로 lurker가 오면
뮤탈 살려야죠. 네.
네.
마지막 희망이 생겨요. 마지막 희망이.
예. 이 조일장 선수가 컨트롤이 그렇게 그닥 지금 좋지 못한 상황이었거든요. mutalisk 예 빼놓고 어찌됐든 간에 이제 lurker로 넘어가는 그런 그 수순이 있다고 하더라도 최대한 mutalisk로는 상대방의 방어 타워를 강제하고 마린을 잘라 먹어주고 저기서 메딕, 그렇죠.
네. 아, 숫자죠.
메딕 한 방, 예, 이런 식으로 해주면서 계속 소모해주는 거
예.
자, 뮤탈로는 승부 보기가 이제 넘어갔죠.
좋아요.
결국 러커가 조합되는 타이밍에 김태형 선수가 어떻게 펼칠지 그걸 확인해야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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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캔을 통해서 only 뮤탈이 아니라 러커까지도 준비하고 있다는 걸 파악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키기만 하면 되거든요, 김태형은.
예. 그렇죠. 김태형 선수 근데 마린들이 많이 잡힙니다. 뮤탈 여기 말고 또 있거든요.
네, 이 바깥쪽에 이제 병력이 나가서 계속 갈 거야 갈 거야 이렇게 지금 압박 주면서 싸움을 유도하고 그리고 이제 본진 쪽에서 테크를 올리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인데 결국 바깥쪽에 있는 병력이 지금 잡혔고요.
예.
아, 이거
전혀 압박이 안 돼요.
네.
멀티가 있어도 테란 너무 위험합니다.
네.
그렇죠.
자, 스캔
이제는
예.
해봤죠. 스캔 해보니까 지금 앞마당 쪽에다가 벙커 건설하는 건데, 자, 01업 뮤탈.
네.
아까 바깥쪽에 나가서 마린 죽은 거 조금 아픈데요.
그렇죠.
예, 뮤탈리스크 들어가죠.
예. 이거 터렛 리페어 해가지고도 답이 없을 것 같은데요.
마린 숫자도 많지 않고 공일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녹아요. 마린들과 SCV들은.
네.
야, 이거 조일장 선수. 예, 지금 현재는 이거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야,
아,
SCV가 녹아요.
예.
바깥쪽에 나갔었던 괜히 다리 쪽으로 넘어가서.
아까 처음에 막 땡마린 그랬거든요, 김태형.
원래 그거는 서두를 이유가 없어요.
네.
테란은 vessel 나올 때까지 그냥 분단속하면서 병력 차근차근 모으는 게 가장 중요한데, 말씀하신 것처럼 괜히 나갔어요.
아, 그렇죠. 예.
괜히.
김태형 선수.
네. 공격적인 상대로 왜 공격적으로 대응을 합니까? 그냥 자신의 장점을 살리는 것은 앞마당 쪽 본진 지키면서 한방 능력 빨리 꾸리는 게 테란 입장에서는
네.
치즈.
GG.
아쉽습니다. 대처가 좀 아쉬웠어요, 김태형 선수가.
아, 조일장 선수가 이렇게 되면 8강 진출을 하고요. 조일장. 자, 굉장히 즐거워하는, 아, 웃네요. 조일장 선수 드디어.
네, 조일장 선수 이제는 좋죠.
예.
아까 첫 번째 경기 약간 좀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 안 됐을 때 표정은 정말 그 세상이 무너진 듯한 이런
네.
그렇죠.
표정으로 앉아있더니 지금은 마음껏 정모할 수 있는,
예.
네.
예,
<laughs>
거기에다가 경기 자체의 내용도 너무 좋았습니다. 예, 경기 초반부터 계속해서 자신이 리드를 하면서, 예, 상대를 압박하고 쥐어 흔들고 그런 식으로 경기를 이겨버렸기 때문에 이보다
그렇죠. 예. 네.
그렇습니다.
더 짜릿한 승리는 없어요. 선수 입장에서.
예,
맞습니다. 우선 조일장 선수는 서현진님께서 직접, 예, 마이크, 예, 저쪽 있죠. 예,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터뷰 그냥, 예, 저희는 지켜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뭐 인터뷰를 하기 위한 준비, 질문 이런 것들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언제나 그때도 이제 제가 중계할 때 말씀드렸지만 어느 이제 선수이든 간에 컨셉을 갖고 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대로 지금은 된 것 같고요. 마이크 전달됐고 이제 서현지 씨의 인터뷰 내용 들어보도록 하죠.
네. 네.
지금 하면 돼요?
뭐 문제됐거나 그런 건 있으시면 그냥 빼고 하셔도 돼요.
아, 예, 없는 것 같아요. 네. 여기요?
여기를 보고 하면 돼요?
지금 하면 돼요? 예, 8강 진출 정말 축하드립니다. 경기 시작 전에 컨디션은 오늘 좀 어땠어요? 아, 진짜. <laughs> 켜져 있는데? 켜져 있는데? 예. 하면 돼요. <laughs> 나오고 있나요? 예. 아, 오늘 8강 진출 정말 축하드립니다. 경기 시작 전에 오늘 컨디션은 좀 어떠셨어요?
아, 오늘 잠도 잘 못 자고 좀 여기 경기장도 너무 멀어가지고 솔직히 오늘 떨어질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고 왔는데 약간 상황이 좀 잘 맞아 떨어져가지고 네, 올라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으셨나 봐요.
네.
예. 그럼 오늘 경기 중에 가장 위기였던 순간은 어느 순간이라고 생각하세요?
디스 걸렸을 때? 네. <laughs> 그때 혹여나 뭐 패철이 되거나 하진 않을까 약간 그거 말고는 약간 훈훈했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
예. 음. 근데, 결국 패철이 됐잖아요. 좀, 예, 기분이 좀 안 좋으셨겠어요.
네, 제 경기. 네.
제 경기였는데.
아, 뭐 어쩔 수 없죠. 뭐 제가 확실하게 그렇게 알고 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어쩔 수 없는 판단이라고 생각하고 다음 그때 제 경기에서 이기면 된다고 생각했으니까 네, 열심히 했죠.
음. 아, 대인배시네요. 그러면은 경기에서 이제 확실히 8강 진출했구나라고 생각했을 때는 언젠가요?
네. 약간 아 근데 승자조 할 때 마우스가 너무 막 안 맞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약간 좀 늦게 들어갔는데 두 번째 게임 할 때 그 사신테란 김태형 선수랑 딱 barracks를 짓는 듯한 SCV를 봤어요. 그래가지고 아 보는 순간 아 이거 그냥 침착하게 대처 잘하고 풀어나가면은 이기겠구나.
아,
네, 그때 약간 승리 예감했어요.
아, 그러면 이제 8강에서 임하는 자세와 붙고 싶은 선수 또는 피하고 싶은 선수는 누가 있을까요?
그런 거는 아직 생각해 본 적 없고요. 그냥 일단은 제가 맨 처음에 올라간 거니까 일단 누가 올라오는지 보고 네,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마지막으로 조일장 선수 정말 인기가 많으신 것 같은데 직접 찾아오신 팬분들과 또 방송으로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비도 오고 약간 추운 날씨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지금 벌써 8강 이렇게 진출했는데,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조일장 선수 감사합니다. 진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